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이 절로 삼 절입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녹보석 같더라. 네, 오늘 증거해드릴 말씀은 네, 삼위일체 영광의 보좌. 네, 성산에서 성회 끝나는 날 밤에 증거했습니다. 한번 여러분이 참여하신 분은 더 들어도 무방하고 또 안 들으신 분은 꼭 들어야 되는 말씀이기에 오늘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째는 계시록 사 장 이 절로 삼 절에서 말하는 보좌는 영광의 보좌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에서 그걸 아버지 보좌라고도 합니다. 무슨 보좌? 아버지 보좌. 삼위일체 영광의 보좌는 아버지 보좌다. 자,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자, 아버지 보좌. 그랬죠? 자, 그럼 영광의 보좌는 아버지 보좌요. 또 하늘 보좌라고도 하고. 거기에 앉으신 이를 보았어요. 사도 요한은 보석으로 보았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양을 보석으로 보았어요. 그래서 벽옥은 여호와, 녹보석은 주 예수. 아멘. 홍보석은 성령님.
그래서 벽옥의 여호와, 홍보석, 녹보석 주 예수, 홍보석 성령님. 그래서 뭐라고? 삼위일체 하나님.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일 절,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 시편 오십이 편 팔 절, 이사야 사 장 사 절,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 자, 벽옥의 여호와 대한 말씀은 계시록 이십일 장 십일 절을 찾으세요. 계시록 이십일 장 십일 절. 자, 하나님의 영광을 뭐로 말했어요? 벽옥. 그래서 벽옥이 여호와 하나님, 즉 성부 하나님, 성부 하나님. 그 다음에 녹보석 주 예수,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 자, 돌감람나무는 인생, 참감람나무는 예수. 아멘. 그걸 시편 오십이 편 팔 절에서는 푸른 감람나무, 즉 녹보석, 푸른색이라는 뜻이에요. 시편 오십이 편 팔 절. 그래서 녹보석은 성자 예수님. 아멘. 그 다음에 홍보석은 성령님. 이사야 사 장 사 절. 네, 붉은색은 뭐냐? 심판하시고 소멸하시는 역사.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 이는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
그 사, 사도 요한은 벽옥, 녹보석, 홍보석을 삼위일체로 보았어요. 아멘. 삼위일체 하나님. 그래서 보좌에 앉으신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도 하고 심판하기도 하고 화를 주시기도 하고 복을 주시기도 하고, 즉 다시 말하면 인간의 생사화복을 이분이 주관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믿으면서도 자꾸 인간의 생각으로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헛바퀴가 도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제일 원칙으로 살지 않으면 절대로 앞으로 남는 것 같아도 다 뒤로 미친다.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는 거나 똑같아요. 우리가 이걸 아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안 사는데도 잘 된다. 이건 위험한, 위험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잘 안 사는데 잘 된다. 월급도 또박또박 잘 받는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한 번에 다 날아갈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조금 잘 된다고 하하하 호호 하지 말고 자신을 돌아봐요. 내가 기도해야 될 사람이 기도하지 않고 있는지, 내가 사명을 감당해야 될 사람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헛된 생각만 가지고 있는지, 백마의 사상이 아닌 다른 사상으로 내가 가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셔야 돼요. 그분이 모든 거 주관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 인간이 죽고 사는 거 백지 한 장 사이에요. 네? 오늘 멀쩡한 사람이 내일 시체되는 수도 있고, 어? 곧 죽을 것 같은 사람이 그 사망을 딛고 일어나서 귀하게 쓰여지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문제는 그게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다는 건 그건 생각뿐이에요, 생각. 현실은 아니면 소용없는. 자, 두 번째, 주님은 내 보좌라고도 했어요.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에 아버지 보좌 얘기하면서 내 보좌라는 말씀도 하셨어요. 아멘. 자, 그럼 다 같이 삼 장 이십일 절. 거기 내 보좌 얘기 나오죠? 그럼 내 보좌는 뭐냐?
천년왕국 통치자. 아멘. 예수님이 천년왕국 통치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 여기서 전부 예수님이 천년왕국을 지배하는 통치자, 그 얘기, 그 얘기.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누가? 예수님이. 그래서 천년 동안을 그분이 나라를 다스리는. 그래서 그걸 주님이 직접 뭐라고요? 내 보좌. 아멘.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십사 보좌. 자, 계시록 사 장 사 절을 찾으세요. 자, 이십사 보좌는 이십사 장로를 말하는 거예요. 자, 이십사 장로는 누구냐면 구약의 열두 지파 족장, 신약의 십이 사도. 자, 이 두 부류의 사람이 합하여진 것이 이십사 장로입니다. 아멘. 자, 그 말씀이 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서 그 답을 찾아요. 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자, 거기 보면 십이 절에는 무슨 얘기 나오냐면 열두 진주문에 이스라엘 지파, 열두 지파 이름이 써져 있더라. 십사 절에는 기초석이 있는데 거기에 십이 사도의 이름이 있더라. 나오죠? 그래서 그 두 사람들을 합해 놓은 게 뭐예요? 이십사 장로. 그들이 이십사 보좌에 앉아서 금면류관을 쓰고 흰옷을 입고 있는 걸 보았어요. 아멘. 자, 이것이 무슨 보좌? 이십사 보좌.
자, 네 번째 보좌가 뭐냐면 우리와 상관이 있는 왕권의 보좌. 무슨 보좌? 왕권의 보좌. 자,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에 보면 왕권의 보좌. 특별히 이십 장 사 절에 보면 보좌들을 보니, 이렇게 보좌들을 보니. 자, 그 보좌들 위에 앉은 사람이 누구냐면 순교자와 인맞은 종입니다. 순교자는 계시록 육 장 구 절로 십일 절 같이, 인맞은 종은 계시록 칠 장 일 절로 사 절 같이. 아멘. 이 순교자와 인맞은 종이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천년 동안 뭘 받아요? 왕권을 받는 거예요. 자, 그걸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기는 자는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준다. 그렇게 약속하거든요. 자, 삼 장 이십일 절 다시 보세요. 이기는 그에게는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신다. 자, 이기는 자에게는 함께 함께 하여 준다 그랬죠? 자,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로 십 절에서도 왕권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계시록 오 장 구 절로 십 절. 자, 이게 왕권의 보좌예요. 자, 우리는 그동안 무엇만 많이 알았느냐면 일 번 삼위일체 영광의 보좌만 알았어요. 근데 요한계시록에 들어오니까 내 보좌, 이십사 보좌, 왕권의 보좌. 아멘. 그래서 이 왕권의 보좌는 순교자와 인맞은 종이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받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번호에는 넣을 수 없는 보좌가 있으니 이걸 짐승의 보좌라고 합니다. 무슨 보좌? 짐승의 보좌. 계시록 십육 장 십 절, 계시록 십삼 장 이 절, 이 두 곳에 짐승의 보좌가 있어요. 이는 요한계시록 십삼 장 수정통치 시대 지배자라는 뜻이에요. 무슨 시대 지배자? 수정통치 시대 지배자. 자, 짐승의 보좌에 쏟는다. 몇 번째 재앙을? 다섯 번째 재앙을. 거기 나오죠? 짐승의 보좌. 그 말씀이 십삼 장 이 절에 나와요. 십삼 장 이 절. 자, 용이 짐승에게 큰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주었더라. 거기 보좌 나오죠? 그래서 십삼 장 이 절에 말하는 보좌가 십육 장 십 절에 말하는 무슨 보좌? 짐승의 보좌. 그 짐승의 보좌라는 말은 수정통치 시대의 뭐? 지배자. 그러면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일 절에 근거하면 이것이 누구냐면 여덟째 왕인 거예요. 뭐예요? 여덟째 왕. 자, 계시록 십칠 장 십일 절 여덟째 왕. 그래서 이 여덟째 왕이 수정통치 시대 지배자로 짐승의 보좌에 앉아서 통치하지만 이는 결국 어디로 들어가고 말아? 멸망으로 들어가고 끝을 냅니다. 아멘. 아멘. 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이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 영광의 보좌. 그래서 영광의 보좌는 아버지 보좌도 되고 내 보좌라고 하는 건 예수님이 천년왕국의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셔서 천년 동안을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십사 보좌도 있지만 오늘 마지막에 이기는 종들은 예수님과 함께 왕권의 보좌에 앉아서 순교자와 인맞은 종이 천년 동안 왕노릇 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오늘 밤에 오늘 이런 보좌 역사 속에 우리도 네 번째 축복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짐승의 보좌는 일시적인 역사예요. 그래서 삼 년 반 동안 통치하는 세력이고 주님은 천년 동안, 그리고 순교자와 인맞은 종도 얼마? 천년 동안. 할렐루야. 아무쪼록 우리는 보좌의 비밀을 깨닫고 왕권의 보좌에 앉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